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신상은 빅카라 디테일이 얼굴을 작게 보이게 해주는 스트라이프 니트고요. 비스코스 혼방의 부드러운 짜임이 너무 좋은 니트랍니다. 지금 제일 인기 좋은 주와 자체 제작 스커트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핏이라서 개인적으로 강추해봐 드려요. 쫀득쫀득한 짜임이라서 피팅감 너무 편했고요. 출근 룩이나 데일리 룩으로 연출하시기에 부담 없이 좋으실 것 같아요. 특히나 제작 스커트와 함께 연출해주시면 러블리한 무드로 단아하면서도 멋스럽게 올드머니 룩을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드려보고요. 가격도 예쁘게 준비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데일리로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추천!